괴산 이제 공교육 활성화를 위해서 이창현 군수님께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괴산군의 뭐 인구뿐만 아니라 학생 수도 줄고 이러면서 공교육 활성화에 상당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군수님으로서 이 지역의 인재를 육성하는데 어려움이 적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초등학교는 그 생활권의 어떤 공동체의 구심점 역할도 하고, 이제는 그게 거의 다 이제 통폐합이 돼가지고 절대적인 교육 주체 중에 핵심인 학생 수가 적어진데 공교육 기반이 상당히 약화됐다. 여기에 가장 큰 문제점이 있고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
그런데 이제 더군다나 그 최근에 목도 고등학교가 내년 삼월인가요? 이제 폐교되고 이제 학교가 군 단위에는 이제 괴산고등학교 하나 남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정들을 잘 알고 계시죠?
두 개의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목도고등학교를 폐교를 하고 괴산고등학교가 하나 이제 남는데, 그 하나 남는 괴산고등학교를 고등학교가 두 개 있을 때보다 더 고등교육 기반을 좀 강화할 수 있는 대책을 좀 만들어 보자 라는 데 이제 지역과 이제 교육청이 좀 의견을 좀 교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고요.
말씀하신 대로 이제 유일한 고등학교인 괴산고등학교를 명품 학교로 육성하려고 하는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데 이것을 위해서 괴산군에서는 어떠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?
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외부의 전문가, 전문 강사 이런 사람들을 초빙을 해서 아이들에게 새로운 지식과 동기부여를 해주는 교육 방식으로다가 좀 전환을 할 필요가 있다. 지금 우리가 그 장학재단에서 진로 진학 컨설팅 이런 사업을 한 개 학년을 대상으로 했는데 좀 더 확대해 나가면 그 괴산고등학교의 아주 면학 분위기와 또 학생들의 실력 향상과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
괴산고를 명품 고등학교로 만들려면 괴산고 학생, 뭐 학부모, 교직원뿐만 아니고 괴산군, 그리고 괴산교육지원청, 결국 충북도 교육청 간에 아주 긴밀한 협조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긴밀한 협조를 위해서 필요한 게 뭐다라고 생각하십니까?
괴산고등학교에 진학하는 그 부여를 해주는 이 지금도 장학제도로다 이제 그런 걸 유도를 하고 있는데, 우리가 보금자리 주택이라는 그 임대 주택을 지어서 어, 아주 싼 값에 임대료를 받고 외부에서 학생을 가진 가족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평안 백봉 초등학교가 이제 그런 형태로 해서 학생 수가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그런 보금자리 주택을 면 지역에 지금 다 이제 확대를 해가고 있는데, 금년도에 학생들을 모집한 결과 학생을 포함해서 가족까지 한 백육십 명 정도가 이제 이렇게 모집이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학생들과 가족들이 살 수 있는 정주 여건을 만들어주고 그 학생들이 더 충원이 되고 하면 교육력을 높이는 것은 교육청이 또 노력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그분들이 만약에 계속 정착을 하기를 원하면 그 아이들이 중학교, 고등학교를 가게 될 테니까 지방자치단체는 학생 수를 늘려나가는 노력, 이것이 가장 근본적으로 해야 될 일이라고 보고, 교육청 당국은 거기에 어떤 교육정책을 넣어가지고 교육력을 높여나가느냐, 이게 이제 협력사업을 해야 될 아주 중심 분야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지역의 미래를 책임질 청소년들, 또 군민들, 또 괴산고 구성원들, 또 교육 관계자 여러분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 교육에 대한 중요성을 함께 인식을 하고, 어, 이제 괴산군이나 또 학교, 또 교육의 주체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 응원과 의지, 또 힘을 모아주는 이런 역할을 좀 함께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요. 또 이 지역에 사는 청소년들, 이분들이 바로 이제 미래의 주역입니다. 내가 커서 이 지역을 위해서 뭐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배우는 그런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고, 또 교육 당국이나 선생님들께도 내가 속한 학교의 학생들, 그 학생들의 미래와 교육, 책임감과 의지를 가지시고 애착을 갖고 이렇게 해주시는 이런 노력이 좀 함께 해주시면 아, 더더욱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바쁘신데 장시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